안녕하세요. 차차오뱅크 김진석입니다. 오늘 저와 함께 보실 차는 기아 모하비 디젤 4륜 KV300 7인승입니다. 이 차는 2015년 3월 13일 최초 등록되었고 현재 주행거리 약 13만 5천 킬로로 용도 변경 없는 컨디션 좋은 상태의 차량입니다. 지금 보시면 광택 작업이 끝난 상태라서 반짝반짝 빛이 나고, 가니쉬나 고정식 사이드 스텝이나 이쪽을 보시면은 장기수는 거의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아주 상태가 양호합니다. 보시면 지금 휠을 보고 계신데요. 정말 반짝반짝 빛이 나는 크롬 휠이고, 타이어도 다이나프로 한국 타이어인데 약 80% 보존되어 있는 상태 좋은 상태입니다. 지금 성능 보시면은 세 군데 단순 교환이 있고요. 그리고 라디에이터에 냉각수 미세누유 한 대 있습니다. 지금 엔진룸 보고 계신데요. 언젠가 오실 차주님을 위해 정말 저희 열심히 청소를 해놨기 때문에 지금 반짝반짝 윤이 나는 거를 지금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요. 정말 저희 열심히 차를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오셔서 방문하셔서 확인하셔도 저희 정말 자신 있게 보여드릴 수 있는 상태입니다. 자, 이제 내부 보시면은 메모리 시트, 그리고 윈도우 컨트롤러, 그리고 이 차는 JBL 스피커가 이렇게 장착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열선이라든지 차체가 위아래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, 또 이렇게 핸들로 이렇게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들, 또 2채널 블랙박스, 하이패스 되는 ECM 룸미러나 썬루프 같은 그런 내부 상황을 보실 수 있고요. 그리고 풋등 기본적으로 저렇게 들어가 있고, 그리고 공조 시스템, 그리고 순정 내비, 그리고 수납 공간 이렇게 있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. 앞좌석에 당연히 저렇게 열선이나 통풍은 기본으로 다 돼 있고요. 장기스가 전혀 없고 저기 가죽 상태도 정말 양호하게 돼 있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. 이제 뒷좌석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2015년식이지만 정말 뒷좌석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사용한 적이 거의 없다고 느껴지실 정도로 상태가 너무 좋고요. 이제 트렁크 쪽을 보실 텐데요. 트렁크를 열어보면 이 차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7인승이기 때문에 저렇게 두 자리 더 이렇게 펼칠 수 있는 공간이, 또 접어놓으면은 또 그만큼 짐을 많이 실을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돼 있고요. 그리고 저기 중간에 보이시는 이렇게 롤 스크린 방식의 luggage 스크린 트렁크 가림막이 이렇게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 차는 트렁크가 정말 넓어서 마트를 가시거나 아니면 캠핑을 가시거나 어디 여행을 가실 때 그런 트렁크 공간을 적재적소하게 잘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까 못 보여드린 뒷좌석 공조 시스템 보시고 있고요. 자, 오늘 이렇게 저와 기아 모하비 여러모로 사용하기 좋은 모하비 이렇게 보셨는데요. 네, 다음에는 더 좋은 차로 이렇게 알차게 준비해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I still see your shadows in my room. Can't take back the love that I gave you. It's to the point where I love and I hate you, and I cannot.